제로 칼로리, 뭐 제로 콜라, 제로 사, 요새 거의 다 이름이 제로가 들어가거든요. 먹었을 때 혈당은 많이 올라가지 않는다. 보통 이렇게 뭐 광고를 많이 하게 되는데 사실입니다.
맞아요.
그게 실제로 제로 콜라를 계속 소비를 하면서 혈당을 계속 재봐도 안 올라갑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장기간 사용했을 때 몸에 아무 문제가 없냐?
안녕하세요. 하이닥 건강전문 아나운서 김세아입니다. 오늘 저희가 살펴볼 주제는 바로 당뇨 관리법입니다. 관련해서 전문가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내과 전문의 정환석 원장님 나와 계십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저희 시청자분들께 간단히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내과 전문의 정환석이라고 합니다. 현, 저는 현재 구로에서 지역 주민들의 건강을 위해서 여러 가지 건강검진도 하고, 그 다음에 당뇨병 환자들을 또 돌봐드리고 교육도 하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당뇨병 식단에 대해서 여러분들 궁금증이 있거나 한 부분들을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나오게 되었습니다.
네, 당뇨 식단은 당뇨를 진단받으신 분들만 관리하면 되는 건 줄 알고 있었는데요. 당뇨 전 단계이신 분들한테도 식단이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내가 당뇨인지 당뇨 전 단계인지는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네, 일단은 이제 우리가 그 당뇨라고 했을 때는 사실상 이제 대사질환으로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뭔가를 당이 들어가 있는 거를 먹었을 때 그걸 우리가 혈당을 우리 몸에서 낮추게 되는 물질들이 그 대표, 대표적으로 인슐린이죠. 나와서 혈당이 많이 올라가지 못하게 해서 적정한 혈당을 유지를 하게 되고, 근데 그 혈당 조절 능력을 우리가 이제 상실했을 때 사실 당뇨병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제 공복에 혈당을 측정을 해서 백이십육이 넘고, 그 다음에 하루 중 아무 때나 혈당을 측정을 해서 이백이 넘어가면 그 두 가지 조건과 그 다음에 채혈을 해서 당화혈색소가 어느 수준 이상으로 넘어가면 당뇨병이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이제 당뇨병을 가기 전에 조금 혈당이 조절 능력이 상실해가는 당뇨 전 단계라는 부분이 좀 존재를 하게 되는데, 그 단계부터 사실은 우리가 식단을 관리를 해주는 게 중요하다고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건강인부터 그 다음에 조금 건강하지 못한 혈당 관리 능력을 조금 상실해 갈 수 있는 당뇨 전 단계, 그 다음에 완전히 조금 혈당 관리 능력이 많이 좀 상실된 분들, 당뇨병 환자죠. 이제 당뇨약을 먹고 있는 그분들이 모두 다 식단 관리를 하시는 게 좋다. 그래야 조금 혈당 관리 능력을 많이 우리가 빼앗기지 않고 건강한 생활이나 추후에 나이가 들어도 혈당 관리 능력을 갖고 있는 신체로 건강한 생활을 할 수 있겠다. 어, 당뇨인이 되기 전부터 식단 관리에 좀 신경을 써야 되는 게, 결국은 과도한 당이나 그 다음에 좋지 않은 지방, 그 다음에 좋지 않은 단백질, 어느 특정에 편중되어 있는 식사가 들어오게 되면은 결국은 그거를 몸에서 적정하게 이제 조절하기가 힘들어지는 수준을 넘어서게 되면은 이제 당뇨병으로 발현이 되게 되는 거라서 식단 관리가 그래서 건강인부터 좀 신경을 쓰고 당뇨 전 단계에서도 또 신경을 쓰고 당뇨병 단계가 되면은 또 그거에 맞춰서 신경을 쓰게 되는 그런 것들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미리미리 좀 관리를 하는 게 중요할 텐데요. 평소에 식단 관리를 어떻게 잘할 수 있을까요?
일단은 당뇨병 전 단계라는 게 이름이 붙인 이유가 당뇨 정상인보다도 당뇨병 전 단계로 일단 들어오면 정상인보다 당 조절 능력이 조금 떨어졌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리고 당뇨병까지 가버린 사람은 더더욱 그 당 조절 능력이 떨어진 사람이라서 사실은 정상인 범주에서 조금 넘어갔다고 했을 때, 아, 나는 뭔가를 먹었을 때 그거를 완전히 소화하고 활용하는 능력이 조금 떨어졌구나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조금 식단 관리에 신경을 써야 되는 거죠. 남하고 정상인하고 똑같이 먹었을 때 그게 나는 조금 더 혈당 조절 능력이 떨어지니까 더 많이 혈당이 높아지고 몸이 고혈당에 노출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몸이 고혈당에 노출되면 사실은 고혈당 독성이란 게 있습니다. 그래서 혈당 독성에 노출돼서 여러 가지 좀 안 좋은 작용이 쌓이고 쌓이고 축적되기 때문에 식단 관리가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 이렇게 혈당 조절 능력이 떨어지게 되는 걸까요?
뭐 나이도 있겠고 유전적인 것도 있겠고요. 인종적인 특성이라든지 본인의 생활 습관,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뭐 비만, 살이 찐 사람 같은 경우는 비만 세포 자체가 혈당 조절 능력을 좀 떨어뜨립니다.
아.
그 다음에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젊은 사람들이 조금 더 혈당 조절 능력이 점점 떨어져 가고 있어요. 이천 년대 들어오면서 그렇게 된 데는 여러 가지 우리나라 식습관 영향이 굉장히 좀 많이 작용을 한다고 자, 많이들 보여지고 있습니다.
평소에 그러면 어떤 것들로 좀 먹으면 좋을까요?
일단은 지금 많이 대부분 젊은 사람들이나 우리나라 사람들이 변화하고 있는 식습관들, 그거에서 조금 벗어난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조금 가공식품이라든지 밀키트, 배달 음식 이런 게 점점 약간 우리나라에서 대세가 어쩔 수 없이 돼가고 있는데 바쁘게 되니까. 근데 그런 것보다는 조금 더 자연식이라든지, 그 다음에 우리가 말하는 조금 좀 더 딱 봤을 때 집밥, 어, 이런 걸로 생각하시면은 일단은 일 차원적으로는 맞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어요. 그 식단을 구성했을 때 첫 번째는 어, 균형 잡힌 식단이라고 하는 거죠. 모든 영양소가 어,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이런 게 이제 정확하게 균형 잡힌 식단이 돼야 되고, 거기서 탄수화물도 좋은 탄수화물, 우리가 지방도 좀 좋은 지방, 그 다음에 단백질도 조금 사용이 가능하고 양질의 단백질, 이렇게 되는 거가 제일 중요하겠고, 그 다음에 식단이 완전히 좋은 영, 모든 영양소가 갖추어졌으면 그거를 어떻게 먹을 것인가, 그것도 또 하나의 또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음식으로 예를 들면 어떤 식재료가 있을까요?
일단은 탄수화물 같은 경우도 우리가 이제 요즘은 많이들 이제 일반인들도 많이 알게 됐어요. 정보가 유튜브라든지 이런 우리가 찍는 유튜브라든지 책이라든지 뉴스나 매체에서도 많이 나와서 우리가 말하는 이제 정제당이라고 하죠.
음.
이게 쌀밥도 쌀밥인데 뭐 빵, 아이스크림 뭐 이렇게 완전 정제당으로 돼 있는 것들은 흡수가 빨라서 혈당이 금방 오르게 됩니다.
미숫가루도 그렇죠.
네, 그렇죠. 일단은 우리가 뭔가를 그렇게 가루로 만들거나 음. 과일 같은 경우도 갈아서 먹어버리면 흡수가 잘 됩니다.
음.
입으로 안 씹어도 돼 있고 흡수가 훨씬 빨라요. 껍질이 없고 그 다음에 쌀도 도정을 해가지고 껍질을 깎아서 만들면은 흰쌀밥이 매끌매끌하잖아요. 근데 이제 현미밥이나 아니면은 검은 쌀 이런 것들은 껍질이 그대로 있습니다. 보리밥도 그렇고. 그래서 이제 먹으면 흡수가 잘 안 돼요. 그게. 음. 흡수가 잘 안 되니까 빨리 혈당이 오르지가 않습니다. 그런 것들이 이제 조금 더 당뇨 환자나 당 조절 능력이 조금 떨어진 사람들한테는 훨씬 좋은 탄수화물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지방 같은 경우도 우리가 이제 동물성 지방, 우리가 이제 포화 지방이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 버터라든지 아니면은 육류에 들어있는 지방이라든지 아니면 트랜스 지방, 튀겨가지고 만든 지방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들어왔을 때 산화가 되고 몸에 그대로 좋지 않은 콜레스테롤이 혈관에 쌓이는 그런 경우들이 조금 꽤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지방이 아니라 불포화 지방, 우리가 말하는 좋은 지방이라고 하면은 보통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메가쓰리. 뭐 이제 우리가 영양제로 잘 알고 있죠. 이런 오메가쓰리 같은 경우는 그 등푸른 생선 기름이고, 그 다음에 또 다른 좋은 기름들은 이제 올리브유라든지 들기름, 이렇게 좀 식물성 지방이죠. 그래서 우리가 생선, 어류에서 나올 수 있는 양질의 오메가쓰리 지방이라든지 아니면 식물성 지방 이런 게 또 좋은 거고, 어, 단백질 같은 경우도 우리가 이제 갱년기 여성한테 좋다는 에스트로겐 이런 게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두부, 콩류 이런 데서 나오는 식물성 단백질 이런 것들도 어, 충분히 우리 몸에서 잘 유용하게 쓰이기 때문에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을 다 골고루 먹는다 하더라도 어떤 식의 식품을 먹냐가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정제당이 아닌 탄수화물, 그 다음에 조금 더 불포화 지방산, 그 다음에 단백질도 조금 더 식물성 콩류 단백질 위주로 섭취하시고, 그 외에 당연히 채소류, 그 다음에 해조류 이런 걸 통해서 식이섬유도 충분히 섭취할 수가 있고, 그 외에 이제 작은 미량 단백질, 그러니까 미량 원소 같은 것들이죠. 무슨 비타민이라든지 이런 것도 추가로 어, 그 식단에다 넣으시면은 완전하게 식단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식단을 이렇게 짜놓고 먹을 때도 조금 뭐 중요한 포인트들이 있는데,
조리 방법이 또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네.
네, 이제 조리 방법도 조리 방법이고 먹는 순서도 어떻게 보면은 어느 정도는 좀 작용을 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식사를 탁 꾸린다고 했을 때 막상 이렇게 건강식이나 이렇게 당뇨식을 딱 보면은 양념이 일단 적기 때문에 간이 적고 양념이 적어서 먹어도 조금 배가 덜 고픈 듯한 느낌이 들고 이런 느낌이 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조리 방법 역시나 이제 튀기거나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또 그걸 갖다가 튀기고 구워버리면은 약간 기름을 쓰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식용유를 쓰거나 그렇게 두르지 않고 기름에 통째로 넣지 않는 이제 찜이나 아니면은 생식 이런 게 제일 조금 어, 이상적인 그런 조리 방식이라 할 수 있겠고, 그렇게 조리가 돼서 뭐 나왔어도 우리가 제일 처음에 전체 요리식으로 샐러드를 먼저 먹거나 아니면은 미역국이나 된장국에 있는 채소를 떠먹거나 이거를 먼저 먹어서 조금 공복감을 먼저 해소를 시켜주고, 그 다음에 단백질 종류죠. 약간 덩어리진 음식들, 두부나 아니면 살코기 이런 걸 먹어서 조금 더 채운 다음에 그 다음에 밥을 먹는. 정상적으로 우리가 밥을 먹게 되면은 밥 한 숟갈, 밥 한 숟갈을 먹고 반찬을 막 집어 먹고 이렇게 되게 돼서 밥 양이 결국 많아지게 되거든요.
네.
근데 우리가 이제 반찬이나 채소를 먼저 먹고 나서 밥을 한 숟가락 먹게 되면은 예, 전체 먹는 우리가 쌀밥에 먹는 양도 좀 줄어들 수 있고 포만감도 조금 얻을 수 있는 그런 식사 이제 방식 이런 것도 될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러면 채소나 건더기 위주의 반찬을 먼저 먹고 그 다음에 쌀밥을 먹게 되면 혈당도 천천히 올라갈 뿐더러 그리고 혈당 관리하는 데 좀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맞습니다.
아, 또 이렇게 식단의 종류도 중요하지만 조리 방법, 먹는 순서까지도 중요하다라는 말씀 주셨습니다. 또 이렇게 당뇨 전 단계, 또 당뇨 환자분들께도 식단 관리가 많이 중요할 텐데요. 말씀해 주신 것처럼 미량의 비타민이나 영양제도 많이 챙겨 드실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저렇게 말들이 많습니다. 저도 참 많이 들어봤는데요. 돼지 감자가 좋다라거나 혹은 흑염소가 좋다. 뭐 오메가쓰리 정말 좋다. 이- 이렇게 저렇게 말들이 정말 많은데 어떤 걸 <laughs> 먹어야 될까요?
어, 일단은, 일단 당뇨에 진단되신 우리 환자분들께서는 결국은 당뇨에 좋다는 걸 찾아다니게 됩니다. 왜냐하면 당뇨에 진단이 됐고 당뇨약을 먹으면 아, 이제 계속 당뇨약을 먹기 때문에 내 건강에 조금 더 도움이 되는 거를 조금 더 적극적으로 찾아다니시려고 해요. 그 다음에 요즘에 이제 하도 어, 소셜미디어라든지 건강식품 광고나 이게 티비나 이런 데서 굉장히 매체가 많기 때문에 그러한 식품들로, 대체 식품들로 우리의 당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된다 하는 것들이 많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일컬으면은 돼지 감자라든지 뭐 여주나 검은콩 서리태죠. 뭐 이런 것들도 많은 분들이 외래에서 환자분들이 그 정보를 듣고 오셔서 먹기 시작했다 이렇게 말씀들을 해주세요. 그런데 일단은 약을 복용하고 계신 분들은 결코 그 영양제나 아니면 건강식품이 약보다는 효과는 무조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런 식품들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효과는 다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돼지 감자를 먹어도 혈당을 좀 천천히 올린다든지, 그 다음에 혈당 조절 능력에 도움은 드릴 수 있습니다. 거기에 있는 성분들이. 여주 열매를 먹어도 당연히 거기에 들어있는 여주 열매가 인슐린과 비슷한 작용을 하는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게 인슐린 주사를 맞는 사람들하고 비슷한 성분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럼 당을 낮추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른 식품들도 마찬가지고 오메가쓰리를 먹는 것도 마찬가지로 혈당 조절 능력뿐만 아니라 이제 고지혈증에도 항산화 작용에다가 고지방 혈증을 지방을 좀 줄어들기는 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도움은 됩니다. 근데 이거를 먹었을 때 우리가 먹고 있는 당뇨약과 부딪히진 않는지, 그 다음에 당뇨약을 먹으면서 추가적으로 먹을 때도 어, 내가 정량을 잘 지키고 있거나 그걸로 인해 가지고 다른 식단에 영향을 받고 있진 않는지, 이런 것도 굉장히 좀 중요한 그 포인트가 되고요. 특히나 무슨 홍삼 종류라든지 흑염소 종류를 먹게 되면은 그 자체의 칼로리나 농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내가 간이나 아니면은 신장이 잘 건강해서 다 받아들일 수 있는 몸인지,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 다음에 어떤 여주라든지 돼지 감자 이거를 그대로, 그대로 먹는다 그랬을 때 각각 건강식품은 방식이 좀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뭐 여주 열매도 그거를 잘라가지고 먹는 분들이 있고, 즙을 내가지고 먹는 분들이 있고, 뭐 돼지 감자도 국을 끓이는 분들이 있고, 그거를 통째로 쪄서 먹는 분들이 있어요.
아, 아, 네네네.
그래서 그거를 먹는 방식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효과도 조금씩 다를 수 있고, 그 다음에 반찬으로 먹는 분도 있고, 영양제로 따로 드시는 분도 있고, 중요한 거는 우리가 그런 영양제나 이런 것들은 아직 정량이 정해지지가 않았습니다. 이게 예를 들어서 뭐를 한 컵을 먹으면은 얼마나 떨어진다, 하나를 먹었을 때 뭐 얼마나 좋아진다, 이런 게 정량이 정확하게 정해진 게 때문에 무분별하게 막 이렇게 먹게 되면은 건강식품 같은 경우는 조금 문제가 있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영양제도 또 과하게 먹게 되면, 예를 들어 비타민 씨 같은 경우도 과하게 먹게 되면 이제 콩팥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데, 우리가 당뇨 환자들 같은 경우는 콩팥이 좋지 않은 분들이 꽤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항상 생각을 하셔야 되므로, 이게 당뇨병에 진단돼서 약을 먹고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이런 건강식품들을 주치의와 상의를 해서 내가 지금 먹고 있는 약이나 내 현재 신체 피검사 상태, 예, 장기 기능의 상태를 꼭 확인을 해서 현명하게 영양제나 건강식품 골라서 섭취하시는 거를 권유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미 당뇨를 진단받으신 분들은 반드시 전문의와 상의 후에 건강기능식품을 결정하셔야겠다라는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 원장님, 그러면 당뇨 이미 진단받으신 분들은 또 비타민 C를 조심해야 된다라고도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당뇨 전 단계이신 분들은 그럼 영양제 같은 경우에 어떤 것들 좀 필수로 준비해서 먹으면 좋을까요?
어, 당뇨 전 단계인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이제 우리가 아까도 제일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좋은 영양소들이 있어요. 이런 오메가쓰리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류 지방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 다음에 그 당뇨 전 단계인 분들은 어떤 식사 이런 걸 했을 때 조금 절제 시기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돼요. 우리가 이제 과도하게 특정 양념이나 이런 게 많이 든 식사 이런 걸 좀 식단을 절제하는 식으로 하고, 그 다음에 운동, 이제 근육 운동이라든지 이런 걸 좀 해서 예, 내 몸에 있는 혈당 조절 능력이 조금 떨어지는 거를 방지하는 이런 게 또 좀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사실은 영양제라든지 건강기능식품은 보조적인 요법이 되겠어요. 그걸 가지고 막 이게 혈당이 조절된다라기보다는 조금 도움은 될 수 있겠지만 사실은 식단 조절이랑 운동이 조금 더 도움이 되고, 병 단계로 넘어간 분들은 좀 약 처방을 제대로 받아서 그 약과 좀 어울리는 건강기능식품이나 영양제를 먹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최근에 혈당 스파이크를 막아준다라는 제품들이 많이 나왔는데 실제로 좀 근거가 있는 제품들인가요? 더 궁금하더라고요.
사실은 이제 제일 논란이 되는 거는 어, 제로 음료 같은 것들이죠. 우리가 이제, 네, 우리가 이제 그 제로 칼로리, 뭐 제로 콜라, 제로 사, 요새 거의 다 이름이 제로가 들어가거든요.
어, 어, 네네. 네네.
그럼 제로가 이제 그 합성 감미료를 넣어서 단맛을 일으켜 가지고 먹었을 때 혈당은 많이 올라가지 않는다. 보통 이렇게 뭐 광고를 많이 하게 되는데 사실입니다.
맞아요.
그게 실제로 제로 콜라를 계속 소비를 하면서 혈당을 계속 재봐도 안 올라갑니다.
어.
아, 올라가진 않아요. 근데 이제 그거를 장기간 사용했을 때 몸에 아무 문제가 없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아직 완전히 입증이 안 됐고, 첫 번째로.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런 대체당이나 대체 음료를 먹어서 혈당은 안 올라가는데 단맛은 우리가 느끼잖아요.
네. 네.
우리가 그거를 먹는 이유가 단게 땡기니까 먹는 거거든요.
어, 네.
예, 단게 땡기니까 먹어서 일단 맛으로는 해결이 되는데 실제 당은 안 올라가기 때문에 우리 뇌에서는 사실은 그게 해소가 안 되는 상태로 계속 남아있게 됩니다. 예, 그래서 그게 나중에 보상작용으로 다시 또 다른 단 거를 다시 단맛이 가시고 나면은 다시 찾게 되는 그런 효과도 있다고들 해요. 그래서 때문에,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그거를 무조건적으로 그 합성 감미료를 완전히 이 대체할 수 있는 품목이다라고 말하기에는 약간 백 퍼센트 만족시키지는 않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사실 합성 감미료 자체가 어, 완전한 대체는 어렵다라는 말씀 또 주셨습니다. 이렇게 당뇨 식단 관리에 대해서 명쾌하게 정리해 주셨는데요. 현재 당뇨를 겪고 계신 분들께 또 응원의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이게 사실은 당뇨가 사실은 아셔야 될 게 뭐 남의 일이 사실은 아니에요. 우리나라 당뇨 인구가 한 육백만 명 정도가 되고 매년 늘어나고 있습니다. 사실은 한 십 년 전만 해도 한 사백만 명 정도밖에 안 됐는데 한 육백만 명 정도가 늘어나고, 당뇨 전 단계 인구를 포함하면은 거의 한 천오백만 명 정도가 됩니다. 우리나라에. 다른 나라에도 사실은 중국이나 인도는 이미 일억 명, 이억 명 수준으로 넘어왔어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동남아시아라든지 이렇게 쌀을 주식으로 하는 문화권에서는 점점 더, 그 다음에 동양인이 조금 더 당 조절 능력이 어쩔 수 없이 좀 떨어지는 신체적인 좀 한계도 존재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어, 우리나라 인구 중에서 천오백만 명이면은 거의 한 집 걸로 하나 수준인데, 나도 내가 지금 현재 당 조절 능력이 떨어진 건 아닌지 그게 체크를 반드시 규칙적인 검진을 통해서 해보시는 걸 권유드리고, 그 다음에 당 조절 능력이 조금 떨어졌다 이렇게 판명이 되면 그때부터는 조금 나의 식단을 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시고, 요새는 이제 소셜미디어나 이런 데서 보기에 화려한 디저트라든지 유행을 타는 음식들, 이런 것들이 몸에는 사실 좋지 않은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 우리가 원래 우리나라 전통 음식으로 돌아가서 우리가 어렸을 때 먹던 식단을 조금 생각을 해보면은 조금 더 절제하는 식단 이런 게 굉장히 몸에도 좋다. 그 다음에 무조건 영양제나 건강기능식품만을 쫓아서 가기보다는 완전한 건강한 식단을 만드는 게 조금 더 중요하고 도움이 된다. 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당뇨 식단 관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당뇨 관리하시는 분들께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